잠깐만. 어, 지금 영상 시작된 거예요? 잠깐만요. 지금 영상 시작된 거예요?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지금 영상 시작된 거예요? 여러분들, 어, 제, 어, 있잖아요. 지금 영상 시작된 거예요? 어, 저기요. 잠깐만요. 영상이 버튼을 안 누르고 했어. 어떡해. 버튼 안 누르고 했어요. 어떡해요? 버튼 안 누르고 했는데 영상이 좀 잘렸어요. 아, 흐르는 것까지 다 했는데. 일단 색깔은 이렇게 됐고요. 색깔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영상이, 자, 예전에 딸기 케이크 만든다 그래놓고 딸기 케이크까지 만들었는데 이게 섞었는데 영상이 내가 버튼 안 누르고 했어. 잘렸어. 안 돼! 완전 망했어. <laughs> 내 인생은 망했어. 어떡해. 일단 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